오늘의 희망공원 모습입니다. 아, 이제 날씨가 너무 추워져갖고 올포러님이 야심차게 텐트를 텐트를 준비하셨어요. 가을이 금방 지나가고 날씨가 너무 쌀쌀해져갖고 지금 다 같이 텐트를 치고 있습니다. 어우, 저 괜찮네. 이야,
아, 바깥에서 거는 거야?
참 희망공원은 다른 데랑 다르게 이렇게 다 같이 누가 와도 환영해 주시고 처음 보는 분들한테도 잘해 주시고 되게 여기를 알게 된 덕 되게 드론 실력이 정말 몇 배는 빨리 늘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굉장히 고마우신 분들입니다. 월동 준비 끝!
어, 이거 괜찮아. 이거 메테오 십오 프로거든?
오늘도 다 함께 즐거운 비행하고 가겠습니다.